시기나 종류에 따라 일 차 한류다, 이 차 한류다 단계별로 말은 많지만 최근 서구를 포함한 세계적인 인기의 한류를 우리가 직접적으로 느끼게 된 건 팬데믹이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사람들은 밖으로 나가지 못했고 집에서 에스엔에스나 유튜브, 넷플릭스를 통해 다양한 문화를 교류했으며 한류는 그 물결을 따라 세계 곳곳으로 퍼지게 되었죠. 특히 서구권의 경우 다른 문화권에 비해 한류 강도가 약하거나 소위 비주류 문화로 취급되다 본격적인 대중문화로 대두된 시기가 바로 이천십구 년 말부터입니다. 하지만 여기 그보다 이전인 이천십구 년 사월 이십일일 영국 일간지 더 가디언이 영국 내 한류 열풍에 대해 일찌감치 다룬 기사가 있었는데요. 제목은 동쪽의 향연, 영국이 한국 문화의 물결을 타고 있는 이유였습니다. 기사 서두에서부터 음식부터 축구, 패션, 대중음악까지 한국의 창의적인 수출이 두각을 나타내고 있다라며 수백만 명 젊은 음악팬의 귀를 세련된 팝으로 사로잡았고 식도락가들은 그 미식의 즐거움에 열광했으며 한국의 예술가와 배우들 또한 한류라고 알려진 창조적 물결의 일부이다 라고 적었습니다. 또한 매체는 토트넘 핫스퍼에서 활약 중인 손흥민 선수와 방탄소년단이 영국 차트 일 위를 달성한 것, 한국의 셰프와 음악가들이 무려 십 년 동안 이 분야를 주도해왔다는 말도 남겼죠. 나아가 기사 마지막 부분에는 한국의 문화적 출현은 우연이 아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 아시아 경제위기의 영향으로 어려움을 겪으면서 김대중 전 대통령은 한류라고 불리는 문화를 국가발전 정책의 일부로 만들었다. 이웃 국가인 중국과 일본의 힘에 압도된 그는 이를 통해 한국을 세계 무대에 세워 고래 사이에 새우라는 인식을 벗어날 기회로 여겼다. 이런 파도 덕분에 이제 한국은 거인이 되어가고 있다. 라는 글을 남겼습니다. 물론 해당 부분에 대해서는 아니라고 느끼시는 분이 많을 것 같습니다. 다만 내용의 사실 여부를 떠나 중요한 건 보통의 서구 국가에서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쯤에 나오던 수준의 기사가 팬데믹 이전부터 나왔던 곳, 그게 바로 영국이라는 점입니다. 영국 속 한류는 단순히 주목할 만한 현상 수준을 이미 지난 상태입니다. 때문에 한류의 놀라움, 한류 인기 같은 단순 주제의 기사는 현재 보기 힘든 상태인데요. 대신 어떤 나라보다 한국 문화를 깊게 다루고 소비하는 국가가 된 상태입니다. 이전 옥스퍼드 사전에 우리말이 등록된 것에 이어 최근에는 옥스퍼드 대학교에서 첫 한류 학교가 세워졌다고 하는데요. 오늘 트루코리아는 한류를 정립하고 탐구하는 나라, 영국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주영 한국교육원 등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이월 사일 옥스퍼드대는 제일 회 영국 한류 아카데미 프로그램의 입학식을 열었습니다. 옥스퍼드대가 운영하고 주영 한국교육원이 지원하며 향후 십 주간 메타버스 플랫폼을 통해 한국 문화와 언어를 소개하게 되었죠. 이름부터가 유케이 한류 아카데미이며 단순히 우리말이나 문화를 배우는 기존 한국 문화 교육 형태를 넘어 교양 강좌로 커리큘럼 안에는 우리 언어 중 반말, 존댓말, 사투리, 그리고 번역의 한계, 봉준호 감독이 오스카상 시상식에서 언급한 일 인치 자막 장벽 등을 다룰 계획이라고 합니다. 커리큘럼 후반부에는 해녀부터 김홍도, 신윤복, 세종대왕, 정조, 선덕여왕, 심지어 서태지에 이르기까지 먼 역사부터 현대에 이르는 다양한 인물을 학습하게 됩니다. 주영 한국교육원 안희성 원장은 한국어와 한국에 관한 인식이 확산하고 한국어가 영국 중고등학교 정규 과목으로 채택되는 등 제도권으로 진입하는 데 한류 아카데미가 도움되기를 기대한다고 말했는데요. 수료생에겐 이수증이 발급되고 수료식은 옥스퍼드대 졸업식장인 셀더니어 시어터에서 열릴 계획입니다. 사실 나열된 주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외국인이 고작 십 주의 시간으로 이를 모두 이해하기란 어려워 보입니다. 다만 해당 강좌에 신청한 이들은 이미 한류와 한국 문화를 어느 정도 이해하는 이들로 실제 입학식 참석자들은 우리 드라마를 자막 없이 보려고 한국어를 배우고 있다거나 떡볶이와 같은 한국 음식 많이 하거나 사극을 보고 한복을 좋아한다는 인터뷰를 남길 정도였습니다. 특히 육십오 세의 입학 참석자는 예전에 딸이 케이팝을 처음 들을 때는 그게 뭐냐고 했는데 이후에 드라마를 보다가 한국 사회와 역사에 관심을 갖게 돼 이번에 같이 신청했다고 말하며 나이를 가리지 않은 한류의 인기를 실감할 수 있게 했죠. 물론 이것만 보면 아주 큰 소식은 아닙니다. 옥스퍼드대가 운영하고 있지만 주영 한국교육원이 운영비는 물론 프로그램 공동개발을 지원하고 있으니까요. 다만 이런 형태의 강좌가 무려 옥스퍼드 대학교의 이름을 달고 진행되었다는 사실 자체는 꽤 흥미로운데요. 영국 내 한류가 어떻게 다뤄지고 있는지를 대변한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잠시 영국의 한류 역사를 한번 살펴볼까요? 영국의 한류는 이천 년대 초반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 시작은 한국 영화였습니다. 영국 영화 배급회사인 메트로 타르탄의 아시아 익스트림이라는 프로젝트는 다양한 장르의 아시아 영화를 영국에 선보였는데 이때 박찬욱 감독의 복수는 나의 것을 포함해 다양한 한국 영화가 소개, 마니아층을 형성했습니다. 여기와 연결되어 케이팝이 영국에 등장하는데 몇 가지 이견은 있지만 주로 이천십일 년 런던 한국영화 페스티벌 개막식에 등장한 그룹 샤이니의 공연을 꼽습니다. 이천구 년부터 영국에서 들려온 샤이니의 링딩동이라는 음악이 이천십일 년 공연으로 그 인기를 확인할 수 있었고 이후 이천십이 년 싸이가 전 세계에 돌풍을 일으키며 한국 대중음악 인기를 이어나갔죠. 이때부터 영국 매체에서 한국 음악 및 우리 문화를 통틀어 한류라고 표현하기 시작합니다. 이천십이 년부터 마니아층을 만들어가던 우리 한류는 이천십구 년, 그러니까 오프닝에 설명했던 그 시기 비티에스가 등장하면서 다시 한번 큰 불길을 일으킵니다. 특히 이천십구 년 세계적인 가수들만 선다는 런던 웸블리 콘서트장에서의 공연은 한류 팬이 아닌 사람조차 놀라게 만드는 모습이 방송에 나옵니다. 사람들은 콘서트장에서 줄을 서고 또 비티에스가 전설적인 가수 프레디 머큐리의 애호선창을 따라하자 영국 팬들이 그대로 열광하는 모습까지 나왔죠. 여기까지만 보면 다른 나라의 한류 진행 과정과 크게 달라 보이지 않지만 영국에서는 특별한 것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우리의 손흥민 선수죠. 실제로 오프닝 기사에서도 나오지만 손흥민 선수를 한류의 일부분으로 소개하는 영국 현지 기사가 많았습니다. 이천이십 년 전후로 영국 내 한류는 발전하며 손흥민 선수, 비티에스, 블랙핑크는 물론 오징어 게임과 같은 넷플릭스 시리즈, 우리 언어, 식품까지 다양화됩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걸그룹 피프티피프티의 큐피트가 국내 차트 순위보다 높을 정도였으며 런던 소호의 분식을 필두로 한 핫도그 열풍은 미국 못지않은 인기를 누렸죠. 특히 이천십구 년 비비씨는 고추장을 고추장이라는 고유명사로 보도하였으며 같은 시기 옥스퍼드 영어사전에도 한류 관련 단어가 스물여섯 개나 동시에 등재한 것, 세계 최대 규모의 미술 전시 디자인 박물관인 빅토리아 앤 알버트에서 K컬처를 기반으로 한국 관광을 대대적으로 홍보한 것, 오늘 소개해드린 한류 아카데미 등 어떤 서구 국가보다 한류를 깊게 탐닉하는 나라가 바로 영국입니다. 영국 런던 빅토리아 앤 알버트 박물관에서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구 개월 동안 진행되었던 한류 전시회 한류 코리안 웨이브는 개막 첫날부터 매진되어 육 개월간 약 십만 명이 관람했습니다. 심지어 평소 무료인 이곳에서 해당 행사가 유료로 진행되었음에도 말이죠. 한국관광공사의 한류관광 시장 조사 연구에 따르면 이천십구 년에 영국은 프랑스를 추월하여 유럽에서 가장 한류 현상이 두드러진 국가가 되었으며 영국 더선의 이천십사 년 이월 팔일자 기사에 따르면 성인 이천 명을 대상으로 한 여론조사에서 사십칠 퍼센트가 최근 한국 문화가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는데 이천이십삼 년 기준 한국 티비 프로그램 이십일 퍼센트, 영화 십오 퍼센트를 시청, 그리고 십오 퍼센트는 슈퍼마켓에 있을 때 장바구니에 한국 음식을 추가한다고 밝혔습니다. 여기에 한국 문화가 유입됨에 따라 사십이 퍼센트는 한국을 방문하여 직접 경험하고 싶어 한다는 것, 십오 퍼센트는 한국 문화가 가장 관심 있는 글로벌 문화라고 밝혔고 삼분의 일 이상은 한국 문화에 대해 더 많이 배우는 것이 흥미로웠으며 사십삼 퍼센트는 한국 문화가 글로벌 트렌드에 미치는 영향을 인식했다고 밝히기도 했죠.
이처럼 영국에서 확고히 자리 잡은 한류이지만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건 하나 더 있습니다. 영국의 한류를 깊게 본다는 건 그들이 오로지 우리의 좋은 면만 보는 건 아니라는 것이죠. 영국 내 한국 문화 관련 최근 기사를 보면 한국 문화와 관련된 북한 기사, 고 이선균 배우의 안타까운 사건과 우리나라 문화의 연관성, 한국의 과도한 경쟁 문화를 비롯해 많은 것들을 깊게 다루고 있었습니다. 이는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크다고 생각됩니다. 무조건 좋고 아름답기만 한 문화는 없습니다. 만약 그랬다면 오히려 한류는 이만큼 성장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다만 우리의 문화가 밖에서 찬란하게 빛나는 만큼 우리 안에서 아쉽고 안타까운 문화를 고민해 볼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